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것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제 손으로 보시면 돼요. 손에서도 이게 좀 마디초는 그러니까 법칙이나 이제 규칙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얘 이름이 삽주라는 그 약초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삽주, 뿌리, 출이에요. 그래서 보통 이제 건위제로 쓰거든요. 우위라든가 이런 이제 그 염증 치료 이런 걸로 쓰이는데, 보통 이제 그 시중에 가스명스를 우리가 이제 소화가 안 될 때 먹잖아요. 거기에 보면은 예, 창출, 백출 이렇게 써 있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창출은 이제 푸른색이겠죠? 백출. 예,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여기다 이제 풀초를 넣으면은 예, 요 이제 창출, 백출이 되는 거죠. 근데 요 창출이나 백출은 산에 음지식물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여기 구근 요 종류인데도 불구하고 그 예쁘지는 <laughs> 않더라고요. 예. 요것을 이제 말려가지고 이렇게 건위제로 쓰거든요. 그런데 요것은 이제 부수 단일행이잖아요. 그런데 요것은 이제 조건에 이제 맞게 우리가 이제 음지식물도 다 조건에 맞게 이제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햇빛을 많이 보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햇빛을 받고 그 물 기운을 또 받잖아요. 햇빛은 이제 병화라고 봐야 되죠. 예, 병화는 해일이고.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알맞게 이제 살아가는 거예요. 자연 식물에 비유를 하면은 자기 조건에 맞게 이제 잘 살아가는 그것을 제주 술이라고 그래요. 자, 그래서 자기만의 독특한 환경에 맞게 살아가는 것을 제주술이라고 그래요. 예, 제주술 하면은 뭐 미술도 있고 예술도 <laughs> 있고 또 기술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타고난 그 재주를 가지고 연마를 잘하면은 그 부분으로 우리가 경제 활동도 할 수 있고 또 이 세상을 이제 잘 살아나갈 수 있는 거죠. 그것을 제주술이라고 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제주예가 있다고 그랬죠. 제주예. 제주예는 어느 정도 정말 독특한 이제 자기 그 소질을 찾아내면은 어느 정도 기초가 되면은 좋은 스승을 이제 그 추천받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옮겨 심는 거거든요. 화분도 마찬가지죠. 어느 정도 크면은 화분으로 옮겨줘야 되듯이 이것은 옮겨 가지고 큰 스승도 만날 수 있지만 더 큰 데서 이제 재주를 펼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재주 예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예술 활동이라고 하거든요. 자, 재주예는 술을 이제 넘어서 자기 수신이 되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많은 이제 타인에게 편안함을 주고 행복함을 주면은 이제 안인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재주에는 수신 제가 평천하까지도 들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술가는 영감이 있다고 그러죠. 예. 자, 그래서 이것은 자기만의 독특한 조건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지어가는 거예요. 지어가는 거. 그래서 이것이 지을 술이라고 그래요. 술이 술로 갔죠? 그래서 지어간다. 그래서 이제 논술고사가 있어요. <laughs> 아직도 이제 논술고사를 이제 봐야 될 친구들은 아직도 분발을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지을 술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만의 독특한 방법으로 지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제 문제가 이제 있으면은 문제의 해결 능력은 각자의 안목으로 그 해결을 해나갈 수 있잖아요. 예, 그것을 글로 써내는 것이 이제 우리가 논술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지을술까지 해봤습니다. 또 지을술은 지을작이 있죠. 지난번에 지을작을 했죠? 지을작. 잠깐 사이에 우리가 이렇게 사람이 지어갑니다. 이게 지을작. 예, 보통 이제 공자님은 이제 창작하지 않았다 나는, 예, 그 말씀을 잘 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술이, 예, 나는 이제 있는 조건에 성인들의 말씀을 잘 가지고 지어 나갔을 뿐이다 해서 지을 술, 술이 부작이라고 그래요. 부작. 창작하지 않았다는 <laughs> 얘기예요. 예. 그래서 이것은 지을작, 지을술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지어서 삼농사를 지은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집에서 이제 삼 옷을 지어 입게 됐거든요. 그래서 삼을 이제 잘라가지고 집에서 이걸 갈라가지고 삼해야 되죠. 그래서 이것은 삼마라고 그래요. 삼마. 삼마. 그럼 이것은 여기 이제 나무목이 아니에요. 자, 이것은 삼실파라고 그래요. 삼실파. 예. 삼을 길러가지고 그것을 이제 실을 이제 만들려면은 이제 잘게 이제 갈아야 되겠죠. 예. 자, 그래서 이것을 갈마라고 그래요. 갈마. 예. 우리 이제 고사성어에 절차 탁마가 있죠. 절차 탁마는 이제 공자님도 좋아하시는 말씀이고 또 시경에도 나오는데 절단을 뚝 떼어가지고 또 이것을 어느 정도 마름질 해가지고 또 그것을 잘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형태를 드러내고 또 이것은 이제 세밀하게 이제 가는 거죠. 그런 것을 절차 탁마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이제 갈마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귀신마 하면은 뭐 넣으면 될까요? 귀신마? 귀신마 하면은 귀신 귀를 넣으면 되겠죠? 예. 귀신은 이제 뭐 이렇게 죽은 사람 귀신이라고도 하지만은 살아있는 사람 중에서도 삿된 것만 오직 생각하면은 귀신 누가 안 잡아가 <laughs> 이런 소리를 하죠. 그래서 이것이 귀신마예요. 그래서 마녀사냥이라든가 마귀라든가 이런 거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예. 마약 중독이 있죠. 중독. 예. 중자가 마약 중독할 때 독이 어디까지 지금 스며든 거예요? 마음까지. 마음에 스며든 거는 어쩌면은 쉬울 수도 있어요. 인생은 마음 먹기 나름이라고 하죠. <laughs> 그러니까 그 절제가 안 되는 것은 중독이 됐기 때문이에요. 중독도 얼마든지 내가 끊을 수가 있다. 예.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또 벼화가 나왔죠. 예. 벼는 이제 가을이면은 이렇게 이제 곡식이 쪼랑쪼랑 열리잖아요. 예. 그래서 벼화라고 그래요. 자연도 우리가 의인화를 해보면은 봄부터 가을까지 견뎌야 돼요. 그래야 이런 그 알곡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는 정말 떼약볕에 그 뜨거운 날을 잘 견뎌야지만 가을에 알곡이 생기듯이 우리에게도 좋은 날이 오기 전에 어려움이 이제 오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사람의 입에 들어와서 이제 도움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도울화예요. 도울화를 화할화라고 그래요. 화할화. 도울화가 있고 도울조가 있어요. 도울조는 이제 말씀원이 들어갔죠. 예, 그래서 이것은 도울조라고 해요. 도울조. 그래서 이것을 거꾸로 이쪽으로 읽으면 뭐예요? 조화죠, 조화. 서로 돕고 내가 그 사람이 돼주고 그 사람은 나가 돼주면은 조화를 이룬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벼농사를 다 지면은 벼베기를 해와야 되죠. 아주 새벽부터 낫을 이제 날카롭게 갈아가지고 벼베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람에게 이로운 이제 알곡을 이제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벼베기 하는 것을 이롭다, 이로울 이라고 그래요. 새벽부터 낫을 날카롭게 가는 것을 날카로울, 그렇죠. 자, 그래서 예리하다고 할 때는 날카로울 이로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자, 여기 이로운 나무 열매 중에 무슨 나무가 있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무슨 배나무예요, 배나무. 배나무 이예요. 앞에 오면 두음 법칙에 의해서 리이겠죠? 예, 그러니까 아주 달빛이 휘황찬란하고 노란 은행나무 위에 달이 막 떴었어요. 그래서 너무 아름다웠는데, 예, 배꽃은 무슨 색일까요?
흰색?
그렇죠. 달빛도 흰색. 예, 그러니까 아주 잘 어울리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 사람 하나하나도 귀하고 귀하기 때문에, 고귀하기 때문에 아름답지 않은 분이 없어요. 예. 이화의 월백하고 은한이 삼경인데, 예, 이존년에 요 한시가 있거든요. 일지춘심의 그 시를 한번 우리가 한번 찾아서 한번 읊어보죠. 예. 그래서 배나무 일을 해봤습니다.
자, 여기 이제 벼가 곡식이 잘 쪼랑쪼랑 <laughs> 잘 익었는데 벼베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벼를 더 햇빛을 이제 맞춰가지고 더 여물게 해요. 벼베기 한 다음에 그런 것을 이제 낯가리를 한다고 그래요. 세상에서 제일 나쁜 사람, 낯가리를 훔쳐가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봄부터 심고 정성 들이고 여름을 내고 풀베기를 해주고 가을까지 잘 베가지고 해놨는데 그것을 그냥 삿된 마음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자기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그것이 사사로운 거예요. 사사로운 거. 예. 소인과 대인의 차이는 관직에 꼭 있지 않아도 나눌 줄 아는 사람은 공적인 사람이에요. 백성을 위해서 관직이 주어지는 건데 그 관직을 이용해 가지고 자기 개인의 영달을 이루는 사람, 이런 사람은 아주 삿된 사람이에요. 근데 관직도 없는 소상공인 요즘 많이 어렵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 백성들은 나누려고 하거든요. 없는 분들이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그런 이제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사사로울 사와 반대되는 게 뭐라고요? 공변될 공이에요. 공변될. 보통 우리가 공평할 공이라고도 하죠? 그러면 이제 공주님이 있어요. 공주님. 그러면은 가장 많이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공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왕권을 가졌다고 해서 그것을 휘두르면은 왕이 이제 그 멸망의 길로 가는 거죠. 예, 백성이 있어야 나라가 있는 거고, 나라의 왕을 이제 우리가 상징적으로 놓는 거죠. 예, 그래서 대대로 오랫동안 이어져 나가려면은 이런 이제 공주 역할을 잘해야 된다는 <laughs> 얘기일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공과 사를 이제 한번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정말 가을에는 뜨거운 햇빛이라고 그래요. 여름보다 가을 햇빛이 더 타요. <laughs> 타는 듯한 그런 이제 가을인데 곡식이 익어가는 계절이죠. 그렇죠? 그래서 가을 추인데 여기 벼메뚜기가 이렇게 있어요. 갑골에는 벼메뚜기가 이렇게 있는데 요 벼메뚜기의 그 주식은 벼가 이제 패야 돼요. 그래서 벼가 이렇게 이제 잘 익었을 때 거기서 나오는 증류수를 먹고 크는 거예요. 메뚜기가 가장 고담배, 고단백을 취할 수가 있어요. 옛사람들은 메뚜기, 벼메뚜기를 이제 잡아서 구워가지고, 예, 고단백을 취했어요. 갈아가지고. 예. 그래서 지금도 무주 구천동 이런 데서는 벼메뚜기가 안주로 나온다고 해요. <laughs> 그래서 가을이면은 메뚜기를 잡아서 효도를 할 수 있는 아주 최고의 방법이에요. 예. 자, 그런데 한국의 메뚜기는 먹을 수 있는 메뚜기예요. 그런데 중국의 메뚜기 하면은 소설책 뭐가 생각나나요? 펄벅의 돼지가 생각나죠? 예, 거기는 흑메뚜기예요. 흑메뚜기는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자는 동이족선에서 만드는 한자라는 것이, 예, 더 이게 정말 느낌이 와요. 우리는 청정지역, 지금도 메뚜기를 잡아서 먹는 그런 이제 풍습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중국 메뚜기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laughs> 그래서 가을에는 메뚜기가 갑골에 그려져 있는데 이것은 메뚜기를 먹을 수 있는 메뚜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벼가 익어갈 무렵이면은 메뚜기가 왕성하다. 예. 자, 그래서 여기 가을 추고요. 가을은 이제 추수를 하면은 이제 1년을 살아갈 이제 다음 해에 계획을 하잖아요. 그런데 사람은 또 계획을 짜시는 분들은 근심 걱정이 돼요. 다음에 가을까지 이것을 잘 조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근심 수가 되겠네요. 예. 그래서 근심우가 있죠? 지난주에 근심우를 했죠. 머리와 마음으로만 이게 근심이 오고 가는 거잖아요. 행동으로 이제 옮기지 못하면은 이게 근심이 계속 모아가지고 이제 우울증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와 마음으로 생각하면은 바로 행동으로 가야 돼요. 그렇죠? 근심, 우. 자, 요것은 이제 계절계죠. 계절계. 그리고 이제 사철이 있죠. 철계라고 돼요. 철계. 막내계도 돼요. 그럼 분명히 여기는 스토리가 있는 거죠. 가을은 봄보다 그 곡식이 뭐 몇 배로 늘어나니까 일거리가 당연히 몇 배로 많아지죠. 그러면 여기 아가, 막내인 최고 아래 아가까지 일손을 돕기 때문에 막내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 형제 중에는 이제 백중 숙계가 있죠. 그래서 막내를 이제 계라고 쓰는 거예요. 예, 사계 할 때는 이제 철계, 계절계를 쓰는 거고. 자, 이번에는 이제 향기 중에서 뭐니 뭐니 해도 곡식, 밥 향기가 최고입니다. 요 하얀 쌀밥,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는 그 향기는 말할 수가 없어요. <laughs> 예, 마치 향수보다 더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향기, 향이에요. 여기 밥 향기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가로알로 쓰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벼화가 뭘로 갔어요? 자, 벼화는 이제 고개를 이렇게 숙이니까 다소곳한 그런 이제 고개를 약간 숙인 그런 모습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맡길 위예요. 그런데 꼭 여인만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이것은 정신적인 그런 겸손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맡기로는 한자를 잘 보면 되는 거예요. 여기 벼처럼 고개를 숙이고 맡은 직분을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사람이 왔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벼가 이렇게 쭉 크다가 이것이 고개를 이렇게 숙인 거잖아요. 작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요 원래 난장이 외라고도 해요. 또 작을 외. 우리가 한때는 임진왜란을 겪었어요. 그렇죠? 왜놈이라고 그래요. 왜놈. 근데 공교롭게도 일본 사람이 우리 한국 사람보다 작아요. <laughs> 예. 난장이 외, 예, 작을 외입니다. 예. 그러니까 왜놈이라고 하면은 그 안에 <laughs> 이런 뜻이 이제 있는 거죠. 그리고 임진 외란을 우리가 결국은 막아냈잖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벼화가 이제 또 마지막인데 이것은 이제 언덕이나 이제 바위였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벼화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이것은 이런 건 이제 자소라고 한다고 그랬죠. 자소가, 부수가 중요하고 두 번째는 자소가 중요해요. 음이 하나 결정되면은 부수 뜻만 바뀌니까. 그런데 요 자소가 이것이 벼, 드물, 역이에요. 얼마나 한자는 고마운지 몰라요. 벼를 보리나 밀처럼 막 뿌리는 게 아니죠. 벼는 모내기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드문드문 이렇게 심잖아요. 그래서 벼를 드문드문 심는다. 후손에게 이제 이미 기록을 해가지고 알려준 거예요. 농사법을.
모내기를 그렇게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요것은 이제 벼를 심고 그 다음에 여름에는 이제 물꼬를 터줘야 되죠. 근데 벼베기가 끝나고 겨울을 날라면은 물을 요번에는 빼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고랑을 친다고 그래요. 그렇죠? 물을 빼줘야지 요 겨울에 병풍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좋은 이제 여기 토양을 우리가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것을 뭐라고 한다? 벼 심고 벼 베기하고 도랑을 쳐서 물을 빼주는 것까지 하는 것을 벼 다스릴 력이라고 그래요. 근데 요 벼자를 안 넣어도 되겠어요? 넣어야 되겠어요? 그렇죠. 여기 벼가 있으니까 <laughs> 모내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벼를 우리가 겨울을 날 수 있는 논까지 물 다 빼주는 것까지, 예, 도랑치고 가재 잡는다고 하잖아요. 거기까지 다 해주는 걸 뭐라고 한다? 다스릴 역이라고 그래요. 다스리는 게 여러 가지가 있죠? 다스릴 치가 있죠. 다스릴 리가 있죠. 네, 이것은 다스릴 역이에요. 그러니까 두렁 치는 일까지 다 마치면은 겨울은 농사 짓는 일을 그쳐요. 그리고 집에서 새끼를 꼬고 가마니 짜고 또 지붕도 이영도 해놓고, 예, 또 뭐 집신도 짜고, <laughs> 예, 우리 이제 생필품을 만드는 이제 시간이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논농사를 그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한 해가 가는 거예요. 그렇게 지나간다? 지낼 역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역사가 이렇게 이제 있는 거예요. 한 해 한 해 우리가 백성들이 농사 짓고 그런 일을 기록해 나가는 거죠. 그것을 역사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고대부터 이미 농사에 맞는 달력이 나오게 됐어요. 올해는 신축년 무슨 날 그러죠? 오날, 오날 하면은 해 뜨는 날이죠. 그러니까 오늘 김장을 하거나 장을 담거나 그런 아주 밝은 날이에요. 햇살이 이제 눈부시게 빛나고, 예. 그래서 이것이, 예, 달력력이에요. 명리에 나오는 천간 지지로 해서 벌써, 예, 날씨, 기후가 다 기록돼서 나오게 된 거예요. 지금도 달력에는 오늘이 개일인지 오늘이 햇빛이 쨍쨍한 날인지 이런 것이 다 표기가 돼 있죠. 예.
그래서 올해도 한 해가 이제 다 가는데 또 달력이 한 장 남아있네요. 예, 아주 올해도 알찬 한 해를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